오늘의 큐티 말씀은 역대상 21장 18절부터 30절입니다. 제목, 재앙에서 회복으로. 첫 번째, 관찰입니다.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 하에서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지만 역대상에서는 대부분 생략합니다. 좋지 않는 사건, 밧세바와 음행, 아들 압살롬의 반역은 기록하지 않는데 유독 인구조사 이야기는 생략하지 않고 기록하였습니다. 인구조사의 결론 부분에서 예루살렘 성전터로 연결되기 때문에 역대기 저자는 이 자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왕권 후반부에 있었던 일입니다. 나라가 안정권에 들어와서 그런지 다윗도 영적인 긴장감이 느슨해졌나 봅니다. 사탄의 부추김으로 인구조사를 하는데 인구조사는 단순히 사람의 수를 넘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군사력을 의지하는 것으로 결국 사탄에게 자신의 틈을 보여주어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전염병이 발생되어 7만 명이 죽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전염병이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은 오르난 타작 마당에서 심판을 멈추게 하십니다. 다윗은 굵은 베옷을 입고 엎드려 회개하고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돌이켜서 심판을 거두어 주셨고 그 자리에 작은 제단을 쌓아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해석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8절부터 19절은 제단을 쌓아라. 20절부터 30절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다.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입니다. 역대기 저자에게 이 본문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장소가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인구조사로 인해 슬픈 이야기가 있지만 그래도 기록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비록 인구조사라는 범죄로 인해 큰 대가를 치렀지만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셔서 다윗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다윗은 값을 치르지 않고 거저 얻은 것으로 번제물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겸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값을 치르는 대가가 필요합니다. 어쩌면 이런 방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일 수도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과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재앙을 거두어 달라는 기도를 하는데 여호와께서 다윗의 간구를 들으시고 회복의 길로 이끄십니다. 재앙과 아픔의 자리가 회개와 용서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선견자 갓의 말을 듣고 즉시 오르난 타작 마당으로 올라가는데 그의 즉각적인 순종으로 인해 재앙이 멈추게 됩니다.
무상으로 제공하겠다는 오르난의 제안도 거절하고 값진 하나님의 은혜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아까워하지 않는 다윗의 모습 속에서 그가 얼마나 회복하기를 기다렸는지 그 진심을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적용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다윗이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회복의 길로 접어들 수 있었습니다. 나의 잘못된 판단과 생각으로 인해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회개하고 순종과 겸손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나의 중심을 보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진노가 멈춘 자리가 결국 예루살렘 성전의 터가 됩니다. 재앙과 진노의 멈춤은 다윗의 회개에서 시작되었듯이 하나님과의 회복 시작은 나의 회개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구조사를 통해 군사력을 믿고 살려 했던 다윗의 교만을 꺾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많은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대가를 지불하셨기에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지은 죄로 인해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은 징계 중에서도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다윗이 징계받은 이곳이 앞으로 성전이 세워질 터가 됩니다. 내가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쁨의 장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은혜를 나눠주는 곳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